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가족과 대화를 나누다가도 회사 회의 자리에서도 심지어 인터넷 댓글창에서도 내가 무심코 한마디 말을 꺼내자마자 상대가 바로 반박을 하고 나 역시 지지 않겠다는 마음에 다시 맞받아치며 목소리를 높이게 되는 순간 말입니다. 결국 서로 쏟아낸 건 수많은 말뿐인데 대화가 끝나고 나면 남는 것은 이해가 아니라 상처와 피로뿐이지요. 생각해보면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모두 더 잘 소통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작 대화가 끝나고 나면 마음은 더 멀어져 있고 마치 전쟁터에서 전투를 치르고 나온 사람처럼 지쳐버립니다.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우리는 말을 많이 하지만 정작 상대의 말을 제대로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불교가 전하는 아주 특별한 소통의 지혜, 바로 경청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끝없는 말싸움 대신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는 진짜 대화의 길, 지금부터 그 여정을 함께 걸어가 보겠습니다. 현대 사회는 소통의 도구가 넘쳐나는 세상입니다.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하루 종일 누군가와 대화할 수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단체 채팅방, 화상회의, 댓글. 우리는 그 어느 시대보다 많은 말을 하고 또 많은 말을 듣습니다. 그런데 묘한 모순이 있습니다. 말은 이렇게 넘쳐나는데 정작 우리의 마음은 점점 더 외로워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많은 경우 우리의 대화가 상대를 이해하기 위한 대화가 아니라 상대를 이기기 위한 대화로 변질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기보다 중간에 끊고 내 의견을 서둘러 내야 직성이 풀립니다. 상대가 이야기하는 순간에도 우리는 그저 고개만 끄덕일 뿐 머릿속에서는 이미 어떻게 반박할까를 준비하고 있죠. 결국 대화는 서로를 이해하는 자리가 아니라 누가 더 큰 목소리를 내는지 겨루는 싸움으로 변해버립니다. 부처님은 이런 상태를 탐진치의 세 가지 독이 드러나는 모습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탐욕은 내 말이 반드시 옳아야 한다는 집착으로, 성냄은 너는 틀렸다는 공격으로, 어리석음은 다른 관점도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보지 못하는 어둠으로 나타납니다. 결국 우리가 이렇게 외로움을 느끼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말은 넘치지만 진심 어린 경청을 경험할 기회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불교 경전에는 부처님과 제자들의 대화 장면이 자주 등장합니다. 그중 특히 유명한 이야기가 바로 앙굴리말라의 이야기입니다. 앙굴리말라는 수많은 사람을 죽이고 잘린 손가락을 꿰어 목걸이처럼 걸고 다니던 무서운 도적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부처님마저 해치려 달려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부처님 앞에 섰을 때 그는 그분의 눈빛과 태도에 압도되었습니다. 부처님은 두려움에 떨지도 분노로 비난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대신 차분히 그의 존재를 온전히 마주하고 그의 이야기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부처님은 단 한마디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미 멈추었다. 이제 그대가 멈출 차례다. 그 짧은 경청과 단단한 말 한마디에 앙굴리말라의 마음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는 더 이상 살인자가 아니라 부처님의 제자가 되어 새로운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일깨워 줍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은 거센 말싸움이나 날카로운 논리가 아니라 마음을 담아 들어주고 그 위에 건네는 한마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불교에서 말하는 경청이란 무엇일까요? 불교적 경청은 단순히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마음을 비우고 상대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는 수행입니다. 첫째, 경청은 무아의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옳다는 생각, 내가 반드시 이겨야 한다는 자아의 집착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상대의 이야기가 들어옵니다. 둘째, 경청은 자비의 마음으로 이루어집니다. 상대의 말이 내게 불편하더라도 그 속에는 그 사람이 겪어온 상처와 두려움이 숨어 있습니다. 자비로 듣는다는 것은 그 고통을 함께 이해하려는 태도입니다. 셋째, 경청은 정어와 연결됩니다. 정어란 바른 말을 뜻하지만 사실 바른 말은 바른 듣기에서 비롯됩니다. 상대를 잘 듣지 못하면 내 입에서 나오는 말 역시 쉽게 삐뚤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불교적 경청은 단순히 조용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상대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는 깊은 수행인 것입니다. 현실 속에서 불교의 경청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일상에는 수많은 대화가 있지만 사실 그 속에 진짜 듣기는 드뭅니다. 한 직장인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그는 팀 회의 때마다 동료와 자주 부딪히곤 했습니다. 동료가 의견을 꺼내자마자 그는 곧장 반박했고 회의는 늘 날선 분위기로 끝나곤 했죠. 하지만 어느 날 그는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이번엔 반박하지 말고 그냥 끝까지 들어보자. 처음에는 쉽지 않았습니다. 동료의 말이 이어지는 동안 머릿속에서는 저건 틀렸어 라는 생각이 끊임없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호흡을 가다듬으며 속으로 말했습니다. 지금은 내 차례가 아니다. 그냥 들어주자. 그렇게 동료의 말을 끝까지 경청했을 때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적대적으로만 보였던 동료는 사실 회사의 미래를 걱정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의 의견은 단순한 반박이 아니라 진심 어린 우려와 책임감에서 비롯된 것이었죠. 그 순간 그는 처음으로 진심을 담아 좋은 의견이네라고 말할 수 있었고 두 사람의 관계는 그날 이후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이처럼 경청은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상대의 마음 깊숙이 닿는 다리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말을 있는 그대로 들어줄 때 상대는 비로소 자기 자신을 안전하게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마음과 마음이 진정으로 연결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경청을 삶 속에서 더 깊이 실천할 수 있을까요? 불교는 구체적인 수행 방법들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마음 챙김 호흡입니다. 누군가 말할 때 우리는 쉽게 감정에 휩쓸려 반박하려는 충동을 느낍니다. 그때 잠시 호흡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들이마시며 나는 상대의 말을 듣고 있음을 안다. 내쉬며 나는 이 순간을 받아들인다. 짧은 호흡 수행만으로도 마음은 흔들림 없이 상대의 말에 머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침묵의 수행입니다. 대화 중에 곧장 반응하지 않고 몇 초간 침묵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이 침묵은 어색한 공백이 아니라 상대의 진심이 드러날 공간을 마련해 줍니다. 부처님 당시에도 수행자들은 묵언을 통해 마음을 맑히곤 했습니다. 지금 시대라면 휴대폰 알림을 끄고 하루 십 분이라도 디지털 묵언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자비 명상입니다. 대화를 시작하기 전 마음속으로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이 사람이 행복하기를, 이 사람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자비의 마음을 준비한 뒤 상대의 이야기를 들으면 설령 불편한 말이 나오더라도 그 속에서 고통의 씨앗을 함께 보게 됩니다. 현대 사회는 사실상 끊임없는 의견 전쟁 속에 살고 있습니다. 뉴스의 댓글, 인터넷 토론방, 가족 단톡방조차 서로의 말이 부딪히는 장이 되곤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말싸움은 결론을 내리지 못합니다. 오히려 더 큰 상처와 분열만 남길 뿐입니다. 불교의 지혜는 우리에게 다른 길을 제시합니다. 서로를 이기려 하지 말고 서로를 이해하려 하라. 경청은 단순히 예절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다스리는 수행이며 동시에 상대를 존중하는 행위입니다. 경청의 수행이 사회에 조금씩 퍼져나갈 때 가정도 직장도 나아가 사회 전체가 더 따뜻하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지혜가 아니다. 필요한 말을 바르게 하는 것이 지혜다. 그리고 바른 말은 언제나 바른 듣기에서 시작됩니다. 혹시 여러분은 오늘 하루 동안 누군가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셨나요? 만약 아직이라면 지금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세요. 누군가와 대화할 때 반박할 준비 대신 잠시 호흡을 가다듬으며 들어주는 겁니다. 그 순간 대화는 전쟁터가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는 공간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나는 상대를 설득하기보다 먼저 이해하려 한다. 이 다짐이야말로 불교적 경청의 핵심이며 소통을 치유하는 길입니다.